네, 한 주간 가장 핫했던 무대를 뽑는 인기가 스테이지 top 3 순위를 공개합니다.
3위 엔하이픈의 Loose.
2위 세븐틴의 Thunder.
1위는 엔하이픈의 Bad Desire입니다. 축하합니다.
오늘 무대 핫스테이지에도 많이 투표해주세요. 여러분 지금 엄청난 보물을 찾았어요.
뭔데요?
바로바로 올여름을 다시 한번 sticky하게 <laughs> 만들
키스오브라이프 여러분 환영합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키스오브라이프입니다.
네, 키스오브라이프 여러분 엄청난 보물 상자를 가지고 돌아오셨죠? 어서 오픈해주세요.
네, 바로 Lips, Hips, Kiss라는 노래인데요. 아주 끈적하고 멋있는 R&B 힙합 곡입니다.
네, 그리고 키오프 보물상자 안에 은색 보물도 들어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요.
어머, 벌써 그렇게 소문이 났나요? 그럼 제가 한 소절 들려드릴게요.
You can touch my lips, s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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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free at 6, 6, 6. Oh, 감각을 따라 널 쫓아 hide and seek.
네, 그리고 키스오브라이프 하면 challenge가 빠질 수 없죠. 저도 이글루 참 좋아하거든요. 이번에도 challenge 함께 해볼 수 있을까요?
네, 이번 퍼포먼스는 heel choreo가 포인트인데요. 힙하면서도 섹시한 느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
오, 그렇다면 저도 도전해보겠습니다.
그럼 이서 씨, 유진 씨 두 분 다 함께 해보시죠.
좋아요. Music start.
이대로 come with me. You can touch my lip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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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ps. I'm free at 6, 6, 6, 6. Oh, 감각을 따라 널 쫓아 hide and seek. We should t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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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p. Just keep it on it. Oh, my eyes, my lips, my soul, my body 완벽해질 night.
와. 이번에도 challenge 열풍이 완전 예상되는데요. 키스오브라이프의 무대도 곧 만나볼 수 있죠?
네, 그 전에 하이틴 에너지 가득한 킥플립의 무대부터 music start!